대개 팔 사용이 많은 운동을 좋아하는 젊은 남성이 회전근개 완전 파열이 생겼다 하면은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가장 많이 듣는 단어가 회전근개입니다. 회전근개는 저희 팔뼈와 몸통을 연결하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입니다. 우리 어깨 관절은 몸에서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한데, 이 불완전한 관절이 빠지지 않도록 사방에서 꽉 붙잡아주는 네 개의 근육을 회전근개라고 말합니다. 네 가지 근육이 어깨를 둥그렇게 감싸면서 하는 역할이 조금씩은 다른데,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동서남북 쪽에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근육은 명칭으로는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렇게 네 가지인데, 이 중에 극상근은 위쪽 기둥 역할을 하고 비교적 제일 중요한 근육입니다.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릴 때 가장 먼저 힘을 쓰는 근육이고요. 회전근개 파열이 일어날 때 가장 많이 약 구십 퍼센트에서는 여기가 찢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극하근, 소원근은 어깨 뒤쪽에서 주행하는 근육들이고 뒤에서 팔을 바깥쪽으로 돌릴 때 사용하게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견갑하근은 어깨 앞쪽에 있으면서 팔을 안쪽으로 돌릴 때 사용합니다. 배를 문지르거나 또는 바지 뒷주머니에 손을 넣을 때 힘이 들어가는 근육입니다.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이 상하좌우로 탈출하지 않게 꽉 잡아주는 네 개의 튼튼한 밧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절반 이상은 큰 사고 없이 발생합니다. 심지어 아프지도 않았는데 이미 끊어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고로 생기는 외상성 파열보다는 더 흔한 게 바로 퇴행성 파열입니다. 그러니까 새 밧줄이 칼 같은 거에 싹 베어서 뚝 끊어지는 게 아니라 오래된 빨랫줄이 계속 비바람에 삭아서 한 가닥씩 풀리다가 결국 끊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힘줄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들고, 그리고 어깨 지붕뼈, 견봉하고 힘줄이 수십 년간 수만 번씩 부딪히면서 힘줄이 점점 얇아지다가 구멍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후에는 특별한 사건 없이도 파열이 잘 생깁니다. 천천히 가랑비에 옷 젖듯이 미세한 손상이 생기면서 큰 통증 없이도 파열이 계속 진행될 수 있습니다. 꽤 괜찮다가 어느 날 힘줄이 견디지 못할 한계점에 도달하면은 또는 염증이 폭발할 때 그때는 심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겠고요. 지금 당장 안 아프다고 해서 이제 힘줄이 멀쩡하다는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고, 특히 오십 대 이상이시라면 어깨가 가끔 뻐근한 정도, 뭐 누워서 옆으로 누웠을 때 좀 뻐근하다 이럴 정도라도 어, 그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한번 병원에 와서 체크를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두 질환 모두가 어깨가 아프고 팔을 들기 힘들다는 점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진찰을 하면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오십견은 관절 주머니가 쪼그라들어서 어깨가 굳어버린 겁니다. 그럴 때에는 어깨가 굳어서 움직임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남이 어깨를 들어도 도와줘도 어깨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반면에 회전근개 파열은 어깨를 드는 밧줄이 끊어져서 힘이 없어서 팔을 못 올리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손을 잡고 팔을 드는 것을 도와주면 팔이 올라갑니다. 물론 이제 파열된 부분에 자극이 가면 중간에 통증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두 질환은 원인이 되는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도 좀 다른데요. 오십견은 굳은 것을 깨기 위해서 아파도 조금씩 참고 관절 가동 범위 운동, 즉 스트레칭 운동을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파열이 있을 때는 무리해서 꺾는 그런 스트레칭 동작을 하게 되면 힘줄이 찢어진 부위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감별하기 위해서 병원에 내원하는 게 당연히 좋겠습니다. 몸에 있는 연부 조직, 그러니까 딱딱한 뼈 조직 말고 부드러운 연부 조직을 관찰할 때는 많이 쓰이는 검사가 초음파 검사랑 엠알아이 검사입니다. 먼저 엠알아이는 검사를 하게 되면 어깨 단면을 잘라서 아주 깊은 곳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정밀한 아주 좋은 검사입니다. 힘줄, 힘줄이 단순히 찢어졌는지 아니면 안으로 말려 들어갔는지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고, 그 주변에 관절 와순이나 뼈 자체의 문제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근육이 파열되고 오래되면 그 부위가 지방으로 바뀌는데, 그러한 근육의 지방 변성 상태까지도 다 쉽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엠알아이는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의 경우에는 진료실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한 간단한 검사로서 어깨가 처음 아프기 시작했을 때 곧바로 해보기 좋은 편한 검사 방법입니다. 그리고 초음파만의 특징, 장점으로는 다이나믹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이나믹하게 초음파를 보면서 팔을 움직이면서 역동적인 검사를 해볼 수가 있는데, 팔을 들어보면서, 들어보면서 진짜 문제가 있는 힘줄이 뼈에 끼이는지 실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용이 저렴합니다. 회전근개 부분 파열 이런 것들이 있다면 초음파를 많이 접한 의사라면 초음파를 통해서 엠알아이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파열 부위를 잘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초음파의 단점은 이제 뼈에 가려진 부분은 검사를 못하고요. 뼈가 있으면 그 아래로 초음파 빔이 내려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검사자마다 초음파의, 초음파의 숙련도, 스킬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어, 즉 처음에는 초음파로 가볍게 어깨 병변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만약 치료를 해도 경과가 안 좋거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경우에는 엠알아이로 정밀하게 검사를 해보는 것이, 어, 합리적인 순서가 되겠습니다. 대개 팔 사용이 많은 운동을 좋아하는 젊은 남성이 회전근개 완전 파열이 생겼다 하면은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반면에 이것과 상황이 정반대다. 그러니까 젊은 남성이 아니고 노인이다. 그리고 완전 파열이 아니고 부분 파열이다. 그리고 팔 사용이 많지 않다. 이러한 조건이 붙는다면 그때에는 수술적 치료보다는 보존적 치료를 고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회전근개 중에서는 극상근의 파열이 가장 흔한데요. 극상근의 파열이 대략 오십 퍼센트 미만이다, 부분 파열이다 하면 보존적 치료를 시도해 볼 수가 있겠고, 또한 파열이 있다 하더라도 환자가 팔을 들어 올리는 근력 자체가 유지가 되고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이때에도 보존적 치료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파열된 부분을 방치를 하면 파열 부위가 점점 커질 수 있습니다. 이건 아셔야 되고, 보존적 치료 중에도 이런 파열 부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파열이 더 커져져, 커지지 않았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즉 정리해 드리자면 외상에 의한 트라우마에 의한 급성 완전 파열은 수술, 그리고 부분 파열이고 환자가 나이가 좀 많고 팔 드는 게 어느 정도 가능하다 그러면 일단은 보존적 치료가 우선입니다.
어깨의 힘줄은 뼈에 팽팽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툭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끊어진 힘줄이 시간이 지나면 고무줄처럼 어깨 안쪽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문제는 시간이 너무 지나치게 되면은 힘줄이 쪼그라들고 굳어버려 가지고 나중에는 수술을 하려고 당겨봐도 원래 위치인 뼈까지 닿지 않게 됩니다. 나중에 수술하려고 해도 당겨봐도 잘 안되고 또 억지로 당겨서 꿰매도 다시 툭 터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한 근육이 어, 줄어들게 됩니다. 있던 근육들이 기름 덩어리로 변하게 되는데 이거를 지방 변성이라고 합니다. 지방 변성. 근육은 써야지만 그 근육이 유지가 되는 건데 연결되어 있던 근육과 연결되어 있던 힘줄이 끊어져서 일을 못하게 되면은 우리 몸은 근육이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건강했던 붉은색 근육 세포들이 빠지고 그 자리에 노란색 지방이 들어차고 그리고 수축하는 힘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꽤 젊은 분이 완전 파열이 있다면 그때는 빨리 수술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 몸은 다 소모품입니다. 이제 어깨도 마찬가지로 소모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아껴 쓴 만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특히 회전근개는 팔을 어깨 선상의 높이 이상으로 높이 들어 올리는 동작일 때 마찰이 발생할 수 있고 미세한 손상이 생길 수 있는데, 팔을 들어 올릴 때 바로 옆으로 옆으로 들어 올리지 말고 약 삼십 도, 이게 영 도라고 하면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정도로 앞쪽으로 비스듬히 올리는 게 좋습니다. 해부학적으로는 이 각도가 어깨 공간이 가장 넓어지는 안전지대입니다. 또한 어깨 자체의 문제보다는 굽은 등, 그리고 round shoulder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등이 굽고 어깨가 앞쪽으로 말리면 어깨 지붕뼈가 아래로 기울면서 이쪽에 공간이 좁아집니다. 힘줄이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움직일 때 힘줄의 마찰이 심해, 심할 수 있고 가만히 있어도 힘줄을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수시로 가슴을 펴고 또는 날, 뒤에 있는 날개뼈, 견갑골을 뒤로 모아 아래로 내리는 연습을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거를 수시로 자주 해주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등 근육 운동도 해서 가슴을 펴주는 자세, 그 다음에 거북목 교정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